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가수 이찬원 씨 팬들이 만든 아주 특별한 선물이죠. 이찬원 1호 숲에 대한 뉴스 기사 두 건입니다.
아, 네네. 그 멜론 숲 트리밍 프로젝트 관련 기사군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기사들 보면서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 서울 난지한강공원에 진짜 나무가 심어졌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게 참 흥미로운 게 팬들의 응원이 그냥 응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환경보호나 뭐 도시 녹화 이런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스트리밍이 어떻게 숲이 되는지 그 과정이 궁금하네요.
네. 그 과정이랑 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죠. 뭐랄까, 팬덤 문화하고 기업의 ESG 활동이 어떻게 잘 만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 같기도 하고요.
네, 좋습니다. 그럼 우선 이 숲 트리밍, 이거 정확히 뭔가요? 이름이 좀 독특해요.
네, 이게 멜론에서 2022년 6월부터 시작한 건데요. 멜론 유료 회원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친환경 프로젝트예요.
유료 회원이면요?
네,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딱 선택해요. 응원 아티스트로 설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매달 내는 그 정기결제 금액 있잖아요. 거기서 최대 2%가 그 아티스트 앞으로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냥 음악만 들어도 자동으로 적립이 된다.
네, 그쵸. 팬들이 뭐 따로 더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소처럼 음악 듣는 행위 자체가 기부가 되는 셈이죠.
오, 신기하네요. 그럼 그 적립금이 차곡차곡 쌓여서 숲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 특정 아티스트 앞으로 총 2천만 원, 이 금액이 모이면요. 그 2천만 원 전액이 서울환경연합이라는 곳에 기부가 돼요.
아, 환경단체로 가는군요.
네. 그래서 그 돈으로 서울 시내 공원에다가 해당 아티스트 이름을 딱 건 그런 숲을 만드는 방식인 거죠.
와, 2천만 원. 이게 팬들 참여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꾸준히 참여해주는 팬들이 있어야 이게 가능한 프로젝트니까요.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그 팬덤 찬스 분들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지난 5월 1일에 목표 금액 2천만 원을 딱 채우셨다고. 그래서 15번째 숲 주인공이 되신 거고요.
네, 맞습니다. 팬덤의 힘이 느껴지죠. 그렇게 해서 서울 마포구 난지한강공원 아시죠?
네, 알죠.
그 공원 안내센터 근처 잔디마당에 이찬원 1호 숲이 생긴 겁니다.
와, 벌써 조성이 다 끝났겠네요.
네, 지난 5월 23일쯤에 완료됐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보면 이팝나무 3그루, 그거 꼬리조팝나무, 그게 400그루. 그래서 총 403그루의 나무가 심어져 있대요.
403그루나. 이찬원 씨 이름으로 된 첫 숲이라니까 팬분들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네, 의미가 깊죠. 게다가 이게 이찬원 씨 데뷔 5주년, 지난 3월 14일이었죠.
네, 맞아요.
그걸 기념해서 팬들이 만든 선물이라니까 더 뜻깊을 거고요.
그러게요. 사실 이찬원 씨가 요즘 활동이 정말 대단했잖아요.
네.
이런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를 이끌어낸다는 뭐랄까 그런 활약도 분명히 영향이 있었겠죠.
당연하죠. 작년에 그 미니 2집 타이틀곡 하늘여행 있잖아요.
네, 그 노래 좋았죠.
그게 KBS 뮤직뱅크랑 MBC 음악중심에서 1위를 했어요. 트로트곡으로는 이게 처음으로 음악방송 2관왕을 한 거래요.
와, 트로트 최초 이관왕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또 2024 KBS 연예대상에서는 역대 최연소로 남자 대상을 받기도 했고요.
아, 맞다. 그것도 있었죠. 정말 어리신데 대단해요.
그렇죠. 전국 투어 콘서트 찬가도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이런 성과들이 팬들한테는 엄청난 자부심이 되고 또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할 동기부여가 확실히 됐을 겁니다.
그러고 보니 그냥 돈을 모아서 기부하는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매일 하는 스트리밍이라는 행동 자체가 참여가 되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사회공헌으로 이어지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그게 이 프로젝트의 좀 특별한 점인 것 같아요. 기술 플랫폼, 그러니까 멜론이죠. 멜론이 팬덤 활동하고 환경보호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잘 해준 셈이죠.
다른 아티스트들 숲도 있다고요?
네, 그럼요. 이찬원 씨 외에도 뭐 방탄소년단, 세븐틴, 임영웅 씨, 엑소, 여자아이들 굉장히 다양한 아티스트와 팬덤이 참여해서요. 난지 한강공원뿐만 아니라 뚝섬 한강공원이나 보라매 공원 같은 곳에도 이미 여러 아티스트 숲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오, 정말 많네요.
네, 팬덤 문화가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저희가 이찬원 씨와 팬들이 함께 만든 이찬원 1호 숲 이야기를 두 기사를 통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마음이 모여서 도시의 녹지를 늘리는 이런 실질적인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거. 이게 참 인상 깊네요, 저는.
네, 정말 그렇죠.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제일 중요했고요. 거기에 기술 플랫폼, 또 서울환경연합 같은 환경단체, 그리고 서울시 미래한강본부 같은 지자체까지 이런 여러 주체들이 잘 협력해서 만든 의미 있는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참여하는 팬들 입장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가수 이름으로 나무가 자라고 숲이 점점 커가는 걸 보는 경험은 정말 특별할 것 같아요.
네, 그럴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정말 열정적으로 좋아하고 응원하는 그 방식이요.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형태로 발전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사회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